거울 앞에 앉았다. 이 낯선 여자 누군가 거칠어진 손 주름진 얼굴 보니 괜히 눈물이 난다. 남편 자식 걱정에 나를 잊고 살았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고 싶다. 나는 소중하니까. 혼자 여행도 하고 친구와 영화도 보고 잃어버린 날 위해 아낌없이 쓰려고 해. 한번 왔다 가는 인생 후회 없이 살아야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테니. 그래 그래 인생이 뭐 별거 있더냐. 이렇게 사는 거지. 혼자 여행도 하고 친구와 영화도 보고 잃어버린 날 위해 아낌없이 쓰려고 해. 한번 왔다 가는 인생 후회 없이 살아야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테니. 그래 그래 인생이 뭐 별거 있더냐. 이렇게 사는 거지. 이렇게 사는 거지. 언제나처럼 노래 모양부터 한번 살펴보고 갑시다. 이 노래도 동그라미 네모 세모로 세 개로 되어 있는 멜로디를 가진 노래입니다. 흥얼흥얼 따라 불러보세요. 거울 앞에 앉았다 이 낯선 여자 누군가 거칠어진 손 주름진 얼굴 보니 괜히 눈물이 난다. 따라 동그라미 치세요. 여기까지. 그 다음도 불러볼까요? 시작. 남편 자식 걱정에 나를 잊고 살았다. 이제는 날 위해 살고 싶다. 나는 소중하니까. 동그라미 치세요. 똑같은 거 두 번 부른 겁니다. 틀린 거는 끝낼 때만 틀려요. 눈물이 난다. 두 번째 줄, 네 번째 줄 소중하니까. 이 두 개만 틀리고 나머지는 똑같은 거 두 번 부른 거예요. 맞습니까? 좋아요. 그 다음에 혼자 여행도 하고 친구와 영화도 보고 잃어버린 날 위해 아낌없이 쓰려고 해. 네모 치세요. 이제 클라이막스 넘어가기 전에 감정을 점점점 고조시키고 있어요. 마지막 클라이막스. 한번 왔다 가는 인생 후회 없이 살아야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테니. 세모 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클라이막스. 그래 그래 인생이 뭐 별거 있더냐. 이렇게 사는 거지. 세모 치시면 돼요. 똑같은 거 두 번 또 불러서 마무리 짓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동그라미부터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거울 앞에 앉았다 이 낯선 여자 누군가. 똑같은 거 두 번 부른 겁니다. 거울 앞에 앉았다, 뒤에 이 낯선 여자 누군가. 자세히 보시면 앞에 게 한 칸 낮아요. 뒤에가 이 낯선 여자 누군가가 한 칸, 여자 누군가가 한 칸이 앞에 앉았다보다 높아요. 맞죠? 똑같은 멜로디 두 번 부르는 거 꼭 나온다. 한쪽이 낮고 한쪽이 높을 거다? 그러면 낮고 높은 게 아니고 뭐다? 살살 부르고 세게 부르고예요. 즉, 이 노래는 시작하면 한숨 쉬면서 시작해요. 거울 앞에 앉았다. 보니까 열받거든. 뒤지게 못생겨졌어. 열받잖아. 그러니까 이제 거울 가까이 쳐다보면서 그러는 거예요. 이 낯선 여자 누군가. 느낌 왔어요? 여러분이 해봅니다. 시작.
앞에 앉았다. 낯선 여자 누군가.
설명할 필요 없죠. 느낌만 잡으시고 멜로디 라인은 올렸다 내려 기본 멜로디이기 때문에 특별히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거칠어진 손 주름진 얼굴 보니. 보세요. 지금 거울 앞에 앉았어요. 보면서 거울 앞에 앉았다. 아이고 열받네. 짜글짜글하네. 이 낯선 여자 누군가 하면서 거울에 있는 얼굴을 이렇게 만져볼라 하니 손이 더 늙었어. 그러니까 열받아가 거칠어진 손 주름진 얼굴 보니 점점 슬퍼져. 주름진 얼굴 보니 내려오는 거야. 거칠어진 손 주름진 얼굴 보니. 시작.
거칠어진 손 주름진 얼굴 보니.
굴에 빨랫줄 얼굴 보니 살짝 들어주세요. 얼굴 보니 괜히 눈물이 난다. 눈에다가 체크 액센트. 눈물이 난다. 내렸다 올려 눈물이 난다. 시작.
눈물이 난다.
네 번째 줄 소중하니까. 시작.
소중하니까.
올렸다 내려 눈물이 난다 소중하니까. 들리죠? 그것만 달라요. 소중, 중에다가 체크, 하에 점 찍혔습니다. 콩나물 대가리 점 찍히면 노래 어떻게 하라겠어요? 쭉 밀어주세요. 소중하니까 누르면서 밀어주는 거예요. 소중하니까 앞에 소중하니까 앞에 나는까지는 눈물이 난다 괜히까지 하고 똑같아요 노래. 그러면 한번 네 줄을 연속으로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거울 앞에 앉았다 이 낯선 여자 누군가 거칠어진 손 주름진 얼굴 보니 괜히 눈물이 난다. 남편 자식 걱정에 나를 잊고 살았다. 이제는 날 위해 살고 싶다. 나는 소중하니까. 자, 이제 그러면 네모로 가겠습니다. 혼자 여행도 하고 친구와 영화도 보고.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멜로디 두 번 했다 생각하고 불러봅시다. 같이 합시다. 시작. 혼자 여행도 하고 친구와 영화도 보고. 여러분 해볼까요? 시작.
혼자 여행도 하고 친구와 영화도 보고.
완벽해요. 완벽해요. 잘 보세요. 중요한 건 여행도 하고 영화도 보고가 중요해요. 여행도 하고는 여행도 내려오죠. 여행도 하고 내렸다 올렸습니다. 뒤에는 영화도 보고 올렸다가 내리죠. 그러니까 상반된 멜로디 두 개를 하면서 뭔가 이렇게 노래가 들쭉날쭉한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을 살려준 거예요. 그럼 신경은 여행도 하고의 하 내려가는 화살표, 영화도 보고의 도 올라간 체크, 액센트, 그 두 개만 신경 쓰세요. 혼자 여행도 하고 친구와 영화도 보고. 그 두 개만 신경 쓰면 부르기 좋아져요. 한 개만 더 말씀드리자면 친구와 구도 올라가네, 그죠? 구가 구에다가도 체크. 다시 한번 그럼 여러분이 그 체크해놓은 거 보면서 다시 불러볼게요. 시작.
여행도 하고 친구와 영화도 보고.
그렇죠. 잃어버린 날 위해. 시작.
잃어버린 날 위해
혼자 하고 똑같은 겁니다. 근데 가사가 많아져서니까 잃어버린만 빨리 해주시면 돼요. 잃어버린 날 위해, 날에다가 별표 동그라미 힘 주면서 밀어주세요. 잃어버린 날 위해. 시작.
잃어버린 날.
전 나왔어요. 전 나왔어요. 저한테 오면 전 나왔어요. 여러분한테 오면 전 나왔어요. 항상 사람들은 어느 습관을 예의 바르게 써야 돼요. <laughs> 잃어버린 날 위해 아낌없이. 시작.
아낌없이.
콩나물 대가리 점 찍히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쭉 밀어 눌러서, 알겠죠? 아낌 동그라미 up 한 글자 시커멓게 동그라미. 아낌없이 쓰려고 해. 두 글자씩 쓰려고 해 동그라미 두 글자씩 치세요. 이제 노래 다 배웠습니다. 혼자 여행도 하고 친구와 영화도 보고 잃어버린 날 위해 아낌없이 쓰려고 해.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불러지는지 처음부터 여기까지 빠르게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거울 앞에 앉았다 이 낯선 여자 누군가 거칠어진 손 주름진 얼굴 보니 괜히 눈물이 난다. 남편 자식 걱정에 나를 잊고 살았다. 이제는 날 위해 살고 싶다. 나는 소중하니까 혼자 여행도 하고 친구와 영화도 보고 잃어버린 날 위해 아낌없이 쓰려고 해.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시작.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땡겼다가 밀었어요. 그죠? 한 번 왔다 동그라미, 가 한 글자 동그라미, 땡겼다 밀면 저절로 나옵니다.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여기는 어렵지 않네요. 시작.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밀당만 말씀드릴게요. 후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없이를 끊어주세요. 땡기고 끊어 부를 겁니다. 살아 동그라미 치세요. 야지 동그라미 치시고요. 후회 없이 살아야지. 시작.
후회 없이 살아야지.
그렇게 부르기 위해서 필요한 것도 액센트입니다. 후 체크, 살 체크. 액센트 두 번 주면 돼요. 후회 없이 살아야지. 시작.
후회 없이 살아야지.
됐어요. 지 내려오잖아요. 그죠? 살아야지 내려주시면 되거든요. 그래 그래 인생이 뭐. 시작.
그래 그래 인생이 뭐.
똑같습니다. 그죠? 가사만 다르고 밑에 있는 거 다시 위에 올라가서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시작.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후회 없이 살아야지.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후회 없이 살아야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테니. 두 번 다시 오진 않을 테니. 띄어쓰기대로 노래 부를 겁니다. 두 번 다시 오진 않을 테니. 진이 높은 거 보이세요? 체크해서 액센트 줄 겁니다. 두 번 다시 오진 않을 테니. 시작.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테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진에다 액센트 주는 거 잊지 마세요. 한번 억지로라도 한번 줍시다. 다시 불러볼게요. 그러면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후회 없이 살아야지. 두 번 다시 오진 않을 테니. 그래 그래 인생이 뭐 별거 있더냐. 이렇게 이제 여기서 드디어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끌고 내려오면 되겠네요. 별거 있더냐. 시작.
별거 있더냐.
별거 동그라미, 잇 한 글자 동그라미.